국민의힘 제22대 국회의원 후보자 3차 경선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공천관리위원회는 오늘 공정한 경선을 위해 3차 경선 결과 집계 전 과정을 후보자와 대리 또 언론에 처음 시작할 때 공개했습니다. 총 10개 시도의 16개 선거구에 대하여 경선 조사를 했고 집계 결과는 아래와 같습니다. 3차 경선 결과 총 16개 선거구, 서울 2곳, 부산 1곳, 대구 1곳, 인천 1곳, 대전 2곳, 울산 1곳, 경기 4곳, 충북 2곳, 충남 1곳, 경남 1곳입니다. 서울 2곳 발표하겠습니다. 은평구갑 홍인정, 마포구갑 조정훈, 부산 중구 영도구 조승환, 대구 수성구 을 이인선, 인천 한 곳입니다. 남동구갑 손범규 전성식 결선입니다. 손범규 전성식 결선입니다. 대전 2곳, 서구갑 조수연, 서구을 양홍규, 울산 한 곳입니다. 북구 박대동, 경기 4곳 발표하겠습니다. 안양 동안구 을 심재철, 구리시 나태근, 남양주 갑 심장수, 윤낙준 결선입니다. 결선. 김포갑 박진호, 충북 2곳입니다. 청주 흥덕구 김동원, 송태영 결선, 청주 청원구 김수민, 충남 한 곳, 논산 계룡 금산군 박성규, 경남 한 곳, 밀양 의령 함안 창녕군 박일호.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
오늘은 굉장히 좀 토요일이고 그래가지고 좀 드라이하게 발표됐나요?
위원장님, 어제 선거구 획정 있잖아요. 혹시 그거에 대한 결정은 오늘 내리실 예정인가요?
예, 그 질문이 나오실지 알았습니다. 거기에 관해서 발표는 나중에 다시 알려드리겠지만은 내일 2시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거기에 더 기대가 많을 것 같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국민추천제 관련해서 좀 윤곽을 보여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어떤 윤곽을 좀 하시나요?
아직 그거는 좀 더 토론을 깊이 있게 못했고 아무래도 시간을 잡아가지고 월요일 날 충분히 논의할 것 같습니다. 월요일 날 오후에. 예.
위원장님, 뭐 조금 더 논의 필요한 부분 어떤 점에 좀 더 시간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그러니까 이런 시각입니다. 여러 가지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부정적인 부분도 있고 이래가지고 아주 처음서부터 끝까지 다시 토론하면서 검토할 그럴 생각입니다. 어느 지역에 할 건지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 그런 모든 부분에 관해서 깊이 있게 토의하기 위해서 월요일 날에 시간을 별도로 잡았습니다. 된 것 같네요. 그죠? 오늘.
그리고 오늘 그 김영주 의원이 뭐 이제 한동훈 위원장 만나가지고 뭐 입당 논의를 한다고 하는데 그 영등포 지금 비어둔 갑 혹시 뭐 다시 좀 염두가 되는 건가요?
그거는 굉장히 우리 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고 일부는 언론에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에 할 건지 이런 부분에 관해서는 비밀로 붙여놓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추론해 보십시오.
위원장님, 서울 강서을의 박민식 전 장관님 전략공천 검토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예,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박민식 전 장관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리 당에서는 전략 자산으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할지 모르지만 본인이 원한다 그러면은 충분히 검토해가지고 결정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 용의가 있습니다. 됐죠?
그
그리고 저기
부산 지역에서 그 공고되는 거 구글 지역 그 홍국희 전 구청장 이렇게 재배치 제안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단수공천 아니고 뭐 재공모하면 넣어라 이런 취지인 건가요?
아니, 그건 아니고 부산에서 계신 분들은 누구나 다 공천 신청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북구, 갑을, 사구 거기 아직 최종적으로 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정해지면은 다시 재공고하고 그걸 받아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위원장님, 인구 합구되는 지역에는 이미 공천받은 후보들이 있는데 그런 후보들은 뭐 의사를 좀 존중해서 재배치하시나요? 아니면 공관에서 먼저 결정을 해서
아니, 의사 확인하고 바로 기존에 그 지역 큰 단위의 지역구 조정이 아닌 경우에는 의사 조정해가지고 다시 우리가 의결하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그렇게 변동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